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공부를 책임지는 아이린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과일이 들어간 표현들을 좀 가져와 봤어요. 물론 과일이 들어가 있는데 그 과일의 이름으로 쓰인 표현들이 아니겠죠. 자, 다섯 가지 과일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요, 레몬이에요. 레몬, 으, 아주 시큼한, 예, 생각이 딱 저도 가장 먼저 드는데요. 예문 한번 먼저 들어보실까요? I bought a new Apple computer last week, but it was a lemon. I bought a new Apple computer last week. 지난주에 새로운 애플 컴퓨터를 샀는데 it was a lemon. 레몬이었어. 어, 이상하네요, 여러분. 저는 분명히 애플 컴퓨터를 샀는데 레몬이라니요. 뭔가 가짜 브랜드 사기를 당한 걸까요? 아닙니다. 레몬은요, 불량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샀던 애플 컴퓨터가 불행하게도 불량이었던 거죠. 그래서 아마 제가 warranty 서비스를 받으러 갈 것 같네요. 그쵸? 그래서 레몬의 다른 뜻, 불량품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 go bananas예요. Go bananas? 바나나한테 간다는 소린가? 아니죠. 자, go bananas 두 가지 뜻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표현은 엄청나게 화가 났을 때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표현은 무언가가 너무 좋아서 비이성적으로 되었을 때 쓰시는 표현입니다. 저희 무언가가 너무 좋을 때 어, 나 너무 뭐 좋아 죽겠어 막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예문 한번 보실까요? My boss will go bananas when he finds out we are in the red. My boss will go bananas. 우리 사장님 아마 엄청나게 화내실 것 같다. When he finds out. 그가 발견했을 때요. 뭐를요? We are in the red. 자, in the red 하면은요, 적자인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직원들이 아직 사장님이 모르시는 상황인데 아마 회사가 적자라는 사실을 이제 알고 보고를 받으시면 엄청나게 화를 내실 것 같아서 걱정하는 상황인 예문인 거죠. 자, 두 번째 예문은요. My friend Rachel goes bananas every time she sees Beyonce on T V. 자, my friend Rachel goes bananas. 제 친구 어, 레이첼은요, 항상 와, 정신이 나가요. 언제요? Every time she sees Beyonce on T V. 자, every time.
항상인 거죠. 그가 비, 어, 제 친구 레이첼이 티비에서 비욘세를 볼 때마다 정신을 잃는다 이런 얘기예요. 아마도 제 친구 레이첼은 a big fan of Beyonce인 것 같죠, 여러분? 예. 그래서 비욘세가 너무 좋아서 막 wow 이러면서 뭐 돌고래 예, 피치를 낸다거나 이런 상황일 때 역시 go bananas라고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go bananas. 유래는 이렇다고 하네요. 어, 원숭이들이 바나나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바나나를 보면 원숭이들이 이성을 잃고 막 달려드는 그런 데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표현은 cherry picker예요. Cherry picker. 말 그대로 체리만 pick, 골라가는 사람인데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 이걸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얀 생크림 케이크 있는데 거기에 이제 체리가 몇 개 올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생일 파티를 막 하고 노래를 불렀는데 제 친구 영수가 체리만 쏙쏙쏙 골라서 다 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러면서 You are such a cherry picker. 너 진짜 cherry picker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cherry picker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예, 얌체같이 좋은 것만 쏙쏙 골라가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Cherry picker의 시작은 하지만 마케팅이었어요. 회사에서 어떤 일정 부분의 서비스들을 소비자에게 무상으로 마케팅 목적으로 제공을 한 후에요. 이제 그 소비자들이 그 어, 서비스를 통해서 benefit만 딱 취한 다음에 더 이상 어떤 어, 돈을 지불하는 서비스로, 그러니까 등록으로 연결되지 않는 경우, 그럴 때 이제 그런 소비자들을 cherry picker라고 부르기 시작을 했는데요. 뭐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좋은 점만 취하는 나쁜 소비자를 약간 일컫는 말로 예, 칭하고 있는 거지만 또 어떤 소비자들은 어, 우리가 smart consumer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예는 아마 넷플릭스가 아닐까 해요. 넷플릭스가 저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일정 기간을 주죠. 일주일인가요? 한 달인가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사람들이 일주일치 또는 그 주어진 기간 동안만 넷플릭스를 열심히 밤새서 정주행을 한 다음에 더 이상 정기 구독은 하지 않는 상황. 그럴 때 이제 그런 소비자들이 cherry picker가 되는 거겠죠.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얌체인 어, 사람들을 묘사할 때 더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예문으로는 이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수 always takes advantage of everyone, but she never pays back. 영수가 takes advantage of everyone all the time. 항상 사람들을 좀 이용해요. 좋은 점만 딱 가져가는 거죠. 하지만 she, I mean, he never pays back. 절대 그거에 대한 은혜를 갚지 않는다. He's such a cherry picker. 정말 cherry picker야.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번째 표현은요, apples and oranges예요. Apples and oranges. 자, 사과와 오렌지 생각하면 어떠세요, 여러분? 우선은 좀 맛도 예, 새콤달콤한 오렌지가 있고 약간 담백하면서 달콤한 사과, 그리고 색깔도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apples and oranges 하면은 너무 달라서 그냥 비교할 수조차 없잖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을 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you know what? My friend Rachel and 영수, they're like apples and oranges because they never get along. 자, 내 친구 영수와 레이첼은 정말 사과와 오렌지 같아. 왜냐하면 they never get along. 절대 사이가 안 좋거든. 한마디로 사이가 안 좋은 걸 보니 걔네들은 좀 비슷한 부분이 없는 것 같아. 정말 잘 아- 어울릴 수 없는 그런 관계야. 뭐 이런 게 되는 거겠죠. 마지막 표현입니다. Go pear-shaped. Pear, 배라는 뜻인데요. 배 생각하면 한국에서는 정말 동그랗고 어, 덩치도 우람한 그런 과즙이 가득한 그런 배가 떠오르는데요. 외국 배는 모양이 좀 다르게 생겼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go pear-shaped 하면 어떤 일이 잘못되어 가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그 모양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배에서 유래가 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go pear-shaped. 영영사전 뜻을 보면은요. When something goes pear-shaped, it fails. 또는 something bad starts to happen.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라는 정의를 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we have to be back to square one because things went pear-shaped. 자, 어떤 뜻일까요? We have to be back to square one. 자, back to square one 하시면 여러분 어떤 회사 내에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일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무언가를 다시 시작하셔야 할 때 back to square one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So we have to be back to square one. 우리 처음부터 일을 다 다시 시작해야 돼. Because things went pear-shaped. 왜냐면 일이 좀 잘못됐거든. 또는 일이 좀 잘못되기 시작했어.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 과일이 들어간 다섯 가지 표현을 한번 배워봤어요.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회사에서도 쓰실 수 있는 비즈니스 표현들을 좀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인 키워드 다섯 개 외에도 엑스트라 단어도 함께 외워주시면서요. 입 밖으로 꼭 아웃풋 내서 연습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Bye guys!